안녕하세요. 오늘은 미니 에코백 요 정도 사이즈죠. 요 정도 사이즈에 어, 간단하게 지갑이나 핸드폰만 뭐 넣어서 그냥 간단한 뭐 책 한 권 정도 넣어서 들고 다닐 수 있는 어, 미니 에코백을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. 네. 일반 에코백보다 좀 되게 작은 사이즈고요. 어, 초보자도 쉽게, 누구나 쉽게 만들 수 있는 간단한 에코백이에요. 자, 그러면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준비물이 되게 간단한데요. 육십육에 팔 센티미터 두 장 끈감입니다. 요거가 되겠죠? 여기 이제 두 장, 끈 두 개, 그리고 이십구에 삼십오, 요거는 두 장, 이게 이제 가방감이에요. 요렇게. 그리고 라벨 하나. 저는 요 라벨을 달아주도록 할게요. 그렇게 해서 몸판 두 장, 그 다음에 끈감 두 장, 라벨 하나 이렇게 준비해주세요. 겉면과 겉면을 마주보게 해서 네, 이렇게 찰찰찰찰 소리가 나야 되는데 저는 이쯤에다가 아까 말씀드렸던 요 라벨, 라벨을 넣어주겠습니다. 이렇게 끼워 넣어주시고, 자, 이렇게 디귿자로 박아주신 다음에 오버록 처리도 지그재그 처리를 해주셔도 좋고요. 오버록 처리를 디귿자로 해주겠습니다.
자, 지금 이렇게 오버록 처리를 디귿자로 해줬고요. 그 다음에 이걸 펼쳐서 요 안에 있는 게 이제 삼 센티미터, 일 센티미터가 접힐 거예요. 처음에 일 센티미터 정도 접히고요. 그 다음에 삼 센티미터 이렇게 접혀서 박음질을 해줄 건데요. 일단 이렇게 손톱으로 꾹꾹 눌러주시거나 다림질을 해주십니다. 이렇게 일 센티미터 먼저 꾹꾹꾹. 자, 이렇게 꾹꾹꾹 다림질이나 손으로 꾹꾹꾹 눌러주신 다음에 이제 요걸로 끈을 만들어 볼게요. 끈은 간단한데요. 여기서 서로 마주보도록 반을 접으신 뒤에 일 센티미터씩 안으로 접어 넣어주시면 됩니다. 안쪽으로 일 센티미터, 안쪽으로 일 센티미터 하면 이런 모양이 됩니다. 보이시죠? 펼치면 이렇게 그래서 안쪽 면과 안쪽 면이 서로 만나도록 이렇게 해서 쭉 박아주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끈을 하나 완성. 이쪽 면을 박았으니까 이쪽 면도 똑같이 박아줄게요. 자, 그러면 끈이 양쪽이 이렇게 긴 끈이 완성이 되고요. 그 다음에 하나 더 박아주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끈 두 줄과 이렇게 끈 두 줄이 완성이 됐죠? 그러면 끈을 이 안에 넣어서 같이 박아줄 겁니다. 네, 일단 먼저 끈을 달아보도록 할게요.
양쪽 끝에서 끈까지의 길이가 한 삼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돼요. 끝에서 여기 끈 끝까지의 길이가 삼 점 오, 한 삼 점 오 센티미터씩 떨어진 위치에서 끈을 달도록 하겠습니다. 끈이 꼬이지 않게 이렇게 끈을 놓아주시고요. 이 부분은 이런 식으로 꼬이지 않아야 됩니다. 이렇게 똑같이 놔주시고 여기서 이쪽 면에서 삼 점 오 떨어진 곳에 위치를 해주시고요. 이쪽 면에서 또 삼 점 오, 아랫면에서 삼 점 오 떨어진 곳에 위치를 해서 시침핀으로 고정을 먼저 해주세요. 자, 표시를 먼저 하겠습니다. 삼 점 오, 이쪽 끝부분에서도 삼 점 오, 네, 뒷면도 똑같이 이렇게 해서 이 삼 점 오 되는 이 부분을 표시한 부분에서 이런 식으로, 그리고 이 끝부분은 이 끝부분이 이렇게 들어가도록 이렇게 박아줄 겁니다. 이렇게요. 이렇게 해서 시침, 그리고 아까 엉키지 않도록, 엉키지 않도록 이렇게 디귿자로 두고 이쪽에서도 여기 삼 점 오 떨어진 곳에 이렇게 놓고 안쪽으로 넣어주고 시침, 이렇게 되겠습니다. 이렇게 해서 총 두 바퀴 돌려서 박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기까지. 여기까지 한 다음에 끈이 여기는 지금 아래쪽엔 연결이 됐지만 위쪽은 지금 연결이 안 돼 있죠. 네, 그래서 끈을 연결을 이 위에까지 이렇게 해서 한 번 더 박아주도록 하겠습니다. 이 윗부분을, 이거는 한번 뒤집어서 박아볼게요. 거의 완성이 됐는데 이렇게, 네, 여기 라벨 잘 달렸죠? 그리고 한 바퀴 돌려서 박아보도록 하겠습니다.
끈을 이렇게 같이 박아주셔야 되고요. 자, 이렇게 미니 에코백이 완성되었습니다. 보여드릴게요. 보이시죠? 이 정도 크기의 미니 에코백, 여기 라벨을 달아줬고요. 이런 식으로 아주 예쁘게 만들어졌습니다.